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시바이누가 피보나치 618 라인까지 조정을 받았어요. 0.017원까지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다행인 점은 꼬리를 좀 길게 만들면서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618 라인에서 좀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수급을 받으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11만 2천 달러를 지켰을 때 그때 시바이누가 수급을 받으면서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이 11만 2천 달러에서 잘 지지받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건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거에 맞춰서 시바이누도 피보나치 618 라인에서 지지받고 이제 상승을 보여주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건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라그랑주에서 23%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라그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9월 24일 라그랑주 9시 이전 자율매수 그리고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라그랑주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9시 전에 종목 공유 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라그랑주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1시간 10분 만에 26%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종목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이 먼저 11만 2천 달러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11만 2,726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11만 2,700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자리 지금 안착받고 다시 반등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어제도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아래꼬리 달리고 양봉으로 진행이 됐는데 결국에 7시, 8시에 미국 시간으로 아침이 됐을 때 그때 진정한 방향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미국 시간으로 아침이 됐을 때 이 시장을 움직이는 자본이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아래로 빠졌다. 그러면서 이제 음봉 마감이 됐죠. 그래서 오늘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말란 법은 없기 때문에 7시, 8시가 됐을 때 방향을 한번 봐야 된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거래량을 보시면은 처음에, 그렇죠? 월요일이 됐을 때 굉장히 매도 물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장대의 음봉으로 좀 마감이 됐는데, 여기에서 화요일 날에는요, 매도 물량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캔들의 크기 자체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은 어제부터 매수세가 다시 붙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매도 물량이 줄어들었다는 거는 월요일에 매도 물량이 거의 다 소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화를 다 시켰다. 그러니까 이후로 화, 수, 목 이후로 들어올 매도 물량이 거의 없어졌다는 거, 소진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지금 자리에서 지지를 좀 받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11만 7천 달러를 다시 한번 retest 하러 가지 않을까, 좀 이런 입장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시바이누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618 라인에서 지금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반등하는 모습 보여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618 라인에서 지지받고 이제 수급이 들어올 환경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완벽하게 수급을 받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 제로지 거래대금 이벤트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로지가 수급 다 빨아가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반티스 최근에 130% 이상 상승 보여주면서 수급 같이 빨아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바이누 코인이나 다른 기존에 있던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당연히 11만 2천 달러를 좀 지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으로. 그러면 시장의 자본은 무한이 아니니까 당연히 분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지금 이렇게 좀 빌빌대고 있는 거는 맞기는 한데, 결국에는 이제 비트코인도 11만 2천 달러에서 어느 정도 이제 잘 지지를 받았다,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제로지 이벤트도 24일에 끝나요. 오늘이죠. 오늘 오후 좀 늦게 끝나는데 이것도 끝나면은 제로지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이 좀 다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0.018원을 회복을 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 단기 추세 있죠. 단기 추세를 상승으로 좀 바꾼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수급을 유도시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0.018원에서 단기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됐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급까지 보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베스트예요. 수급이 없이 그냥 업비트의 자전거래로 상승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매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당연히 수급이 끊기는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급에 대해서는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 수급에 대해서 하시려면 5분, 15분, 1시간 이렇게 짧은 시간 타임에서 수급이 거래량이 어떻게 터졌을 때, 그리고 캔들의 모양이 어떻게 됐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매수세가 더 우위에 있는 이런 거를 좀 판단을 하는 눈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이게 어려우실 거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급에 대한 부분을 문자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끊길 때 여러분들한테 제 타점을 문자로 공유드리고 있는데, 저와 같이 그러니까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저와 같이 이제 시바이누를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수급이 들어올 때, 그러니까 매수 타점, 그리고 수급이 끊겼을 때 매도 타점으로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수급을 보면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그래도 수급이 끊길 때는 어깨 부분일 때가 많으니까 어깨 부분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문자로 시바이누라고 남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